음, 그죠.
맛있다. 오빠 열심히 할게. 오빠 열심히 할게. 레이첼이 기분만 안 나쁘면 되잖아. 레븐 레이첼이 기분이 좋아야지.
그럼요. 기분 좋아요.
왜?
근데 좀 정신없을 뿐이지 너무 웃겨요.
지브롤터 국기인가 봐. 영국령이라서 영국 국기가 들어가 있지. 야, 우리가 예외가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보여주자.
<laughs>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예외가, 어, 예외가 얼마나 좋은지 혁이한테 보여주자.
좋아요, 좋아요. 뭐 하고 있으려나 지금쯤?
이거 내 거야?
네. 전화 왔는데.
어, 재정이다.
혁아!
오빠!
재정. 레이첼.
예외 되게 좋아요.
스카이워크. 여기 스카이워크 그냥 봐봐.
지금 저희 꿀타임 보내고 있어요.
지중해래, 지중해.
와!
아, 지금 우와,
어때? 오! 바람.
와, 그냥 돌이다, 돌.
바위산.
어때?
그냥 스톤, 스톤. 와, 그냥 돌이다, 돌.
바위산. <laughs> 아, 별거 없네.
그냥 스톤, 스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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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오, 와, 와, 와.
우리 봐봐요, 우리. 와.
어, 맛있는 것도 먹고. 야, 아예 그냥 레이첼은 직원이 됐구나. 정직원 이제 사대 보험도 나오고.
아, 아, 여기 직원이에요.
다행이다.
그래, 알았어.
어.
예외 너무 좋고요. 집을 더 볼 것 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근데 오빠는 그래도 가고 싶긴 해, 지브롤터.
아유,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오빠 때문이라고 해, 그냥.
<laughs>
지금 나 말고 없잖아. <laughs>